안녕하세요, FLY K입니다. 뉴욕입니다. 오늘은 uptown과 downtown을 다 갈 건데요. Uptown에서는 센트럴파크, 타임스퀘어, 베슬, 쉑쉑 본점 등 거리를 돌아다녀 볼 예정이고, downtown에서는 브루클린 브리지, 월스트리트, 세계 무역센터를 가볼 예정입니다. 얘기만 들어도 엄청 빡센 일정이 예상되시죠? Uptown은 참고로 다 걸어다닐 예정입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아침 6시 30분에 나왔습니다. 근처에 아침 뷔페를 하는 데가 있어서 찾아갔습니다. 원래 샐러드 위주로 먹는데 아침 일찍이라 없네요. 뉴요커들은 아침 일찍부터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맨하탄에 이렇게 소규모로 코리아타운이 있습니다. 이게 H마트는 제가 미국에서 비행했을 때 자주 사용했던 데고요. 한글로 된 간판들도 많네요. 저에겐 친숙한 파리바게뜨 등 우리나라 은행, 우리은행이 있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1931년에 지었을 때 가장 높은 빌딩이었다고 하네요. 현재 센트럴파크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뉴욕 한복판에 국립도서관이 있네요. 와, 여기서 공부하면 왠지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그렇지 않나요? 서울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볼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이렇게 NBA 매장도 있고 멋진 성당도 도시 한복판에 있습니다. NYPD가 저렇게 귀여운 차를 가지고 있어서 한번 찍어봤네요. 락펠러 센터 앞에도 이렇게 큰 스케이트장이 있어 다음에는 꼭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이게 애플뱅크가 있더라고요. 드디어 센트럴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센트럴파크는 남북 길이는 4.1km, 동서 길이는 0.83km의 직사각형으로 면적은 3.41km per 제곱이랍니다. 뉴욕의 상징이자 세계에서 손꼽히는 도시공원이고 광대한 숲과 산책로, 두 개의 아이스링크, 핸드볼, 테니스, 농구코트 등의 운동시설을 갖추고 있답니다. 세계적 관광명소이기도 해서 연간 약 4천만 명이 방문한다는데요. 한국 인구가 5천만인가요? 대단하네요. 여기는 연중 무휴로 개방하는데 매일 오전 1시에서 6시까지 5시간은 출입을 금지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도 깨끗해서 건물이 다 비치더라고요. 일출과 맞물려 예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여기 물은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그 호수로 흘러가더라고요.
평일이고 아침 8시 정도라 다들 일하러 갔나 봅니다. 센트럴파크를 전세 내는 기분이었습니다. 공기도 좋아 여기서 살고 싶네요. 근데 맨하탄에서 원룸, 즉 스튜디오가 한 달에 3,000불이라는 것을 6년 전에 봤습니다. 지금은 더 비싸겠죠? 전 한국이 좋습니다. 이제 타임스퀘어로 이동해볼까요? 지치지 마세요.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여기 뉴욕은 정말 고층 건물들이 가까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오, 조금씩 어지러운데요? 하늘에서 봤을 때는 낮아 보였는데 역시 지상에서 보면 높네요. 도로공사인가 하고 있는데요. 꼭 스파이더맨 영화에서 봤던 현장 같아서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타임스퀘어 근처에 M&M 초콜릿 샵을 들어가 봤습니다. 다양하게 customize한 제품도 있고 보지 못했던 상품들이 많네요. 근데 저는 초콜릿을 자주 먹지 않아 구경만 했습니다. 초콜릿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세요. 정말로 다양하게 포장하고 맛도 여러가지더라고요. 그래도 여기 사람들은 대부분 기본 초콜릿만 사갑니다. 드디어 타임스퀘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싸이독 강남스타일로 유명해져서 왔죠? 한번 감상하실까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랜만에 들어도 흥이 납니다. 디즈니의 미키가 있네요. 아니 형님, 할아버지신가? 1928년생이시니 아주 오래됐죠? 저희는 지금 뉴욕의 중심 타임스퀘어에 있습니다. 뉴욕 하면 또 뮤지컬이 빠질 수 없죠. 라이언킹이 가장 유명한데 한 30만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영화에서 많이 뵌 NYPD입니다. 오늘 한국에서 온 친구가 있어서 쉑쉑 본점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 본 친구를 미국에서 보기는 처음입니다. 맛있게 생겼죠? 한국이랑 가격은 비슷합니다. 보통 기장님이나 혼자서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렇게 친구가 있으니 정말 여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유니언 스퀘어에 장터가 열렸는데 도심 한가운데서 이렇게 과일과 야채를 파니 신기하더라고요. 어울리지 않으면서 조화를 이루는 게 뉴욕만의 매력인가 봅니다. 그럼 저희는 다운타운의 브루클린 브릿지로 이동하시죠. 역시 유명 관광지답게 다리 앞에서부터 기념품들을 다양하게 팔고 있네요. 사고 싶게 생기기는 했으나 기념품은 항상 처분하기가 어려워 아예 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먹을 거 위주로만 삽니다.
저기 앞에 브루클린 브릿지가 되겠습니다. 뉴욕을 6번째 오는 건데 단 한 번도 와보지를 않았습니다. 다리가 다리지 뭐하러 보냐는 마인드였는데요. 막상 도착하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우리나라 서울에 있는 다리랑은 확연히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도시와 어우러진 오래된 다리는 낭만이 있더라고요. 밑에서 보는 풍경 또한 정말 멋지네요. 필수 코스입니다. 다음 저희가 갈 곳이 건너편의 월스트리트와 세계무역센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경제의 중심지답게 무역센터가 웅장하게 있으며 예전엔 911 테러 사건을 추모하는 상징적인 것이 있네요. 감탄사만 절로 나옵니다. 예쁜 건물들이 참 많더라고요. 아까 전에 본 성당과 다른 매력을 가진 성당이 또 있습니다. 이제 저희도 월스트리트로 가시죠. 월가는 세계 금융시장의 중심가로 1792년 창립된 세계 제일 규모를 자랑하는 뉴욕 증권소를 비롯하여 대증권회사, 대은행이 집중되어 있어 세계 자본주의 경제의 총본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월가의 상징을 안 찍으면 또 섭섭하겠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길게 늘어서서 서 있는데 저희는 찍지 않았습니다. 또 저기를 만져야 또 돈이 들어온다는데 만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근처에 한국 전쟁을 기리는 추모비가 있더라고요. 당시에 많은 군인들이 전사하였네요. 덕분에 저희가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시 업타운의 베슬이라는 곳인데 오로지 전망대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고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place라고 하네요. 밤에 보는 야경 또한 굉장히 예쁩니다. 많이 돌아다녔으니 이제 다시 출출해지네요. 유명 레스토랑을 찾아 저녁을 하기로 했습니다. 종업원이 파는 물을 마시겠냐고 묻길래 수돗물을 줄 것 같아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친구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즐겁게 식사했습니다. 오랜만에 재미난 layover였습니다. 벌써 저녁 9시네요. 얼른 들어가서 쉬어야겠습니다. 이상 FLY K였습니다.